세상에 종말이 온다는 이른바 휴거가 오늘 0시를 기해서 일어난다고 주장해왔던 종말론의 종파의 예언이 빗나갔습니다. 이 터무니없는 세상의 종말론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이 어리석음이 곧 세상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보도에 송재우 기자입니다.
1992년 10월 10일 0시 휴거, 국내 최대 시한부 종말론 종파 가운데 하나인 다베라 선교회의 이 예언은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지난달 하순부터 매일같이 휴거 철야 부흥회를 계속해온 서울 송파구 석촌동의 다베라 선교회 건물에는 어젯밤 각 지방과 외국에서 온 500여 명의 신도들이 가득 모여 마지막 순간을 기다렸습니다. 이곳 신도들 사이에서 선지자로 통하는 모 고등학교 1학년 중퇴생 18살 하방위꾼이 나와 주여 오늘을 넘기지 마옵소서라는 내용의 설교와 기도를 한 데 이어 신도들이 울부짖음 속에 기도에 매달렸으나 예정 시간인 자정이 지나도록 휴거는 오지 않았습니다. 오늘 새벽 2시쯤 선지자 하군이 허탈해하는 신도들에게 귀가하라며 모습을 감추는 동안 교회 밖에서는 신도를 찾으러 온 가족과 이를 저지하는 신도들이 한데 엉기면서 심한 몸싸움이 벌어져 아수라장을 이뤘습니다. 신도의 가족이나 주변에서 겪는 고통과 혼란쯤은 이 세상 일로 외면한 채 휴거만을 절대 믿음으로 강조해온 이 선교회의 예언이 불과 2주일 전 부산 서머나 교회의 휴거설에 이어 두 번째로 빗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. MBC 뉴스 송재우입니다.
우리나라 제주산 감귤이 캐나다 시장에서 제법 인정.